자, 슈퍼 메가 럭키박스 사인용. 자, 일단 자, 세 개 고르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자, 사, 오, 육, 자, 칠, 팔, 구. 이렇게 골고루 있는 것을 고르는 게 좋겠고요. 자, 지금 별이 하나, 둘, 셋. 자, 다음 라운드에 자, 생각하면 되겠지요. 자, 이가 나왔고요. 자, 초보가 어, 주, 되게 중수인 것 같아요. 자, 이가 나왔고요. 저는 자, 이쪽에 있는 거 먼저, 자, 번개 표시가 있는 것을 먼저 해결하는 게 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번개 표시를 위주로, 자, 별은 음, 다음 라운드에 세 개를 완성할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삼, 그 다음 칠, 칠은 이쪽, 이쪽 번개 있는 것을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여유가 된다면 여기 별 마크도 이렇게 체크를 해 두는 게 좋습니다. 자, 한 라운드에 아홉 장의 카드가 차례대로 오픈됩니다. 자, 상대방이 달을 몇 개나 모으는지 눈여겨 잘 봐야 되겠죠? 자, 구, 자, 구. 자, 이 번개를 사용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일 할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번개를 한 개 써 볼게요. 자, 일, 구가 나왔기 때문에 번개 하나 사용하면 일로 할 수 있습니다. 팔이 나와서 자, 여기 하나 체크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 남았어요. 자, 첫, 첫 번째 라운드에 완성을 하면 십오 점 얻을 수 있는데 완성하기 쉽지 않습니다. 자, 육이 나왔고요. 자, 육은 자, 이쪽. 자, 또 육이 나왔네요. 자, 육은 다음을 대비해서 자, 이쪽 번개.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라운드가 끝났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숫자가 많이 빠졌는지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일, 이, 삼이 없죠. 사, 오, 육 있고요. 칠, 팔, 구, 칠, 팔, 구 있고요. 자, 일, 이, 삼이 없네요. 일, 이, 삼이 없고, 자, 일, 이, 삼이 일단 없으니까 일, 이, 삼이 많이 있는 걸로. 자, 일, 이, 삼 별. 자, 별은 다음 라운드, 다음 다음 라운드에 자, 사용할 수 있도록 고르겠습니다. 자, 이제 별. 이번 라운드는 별을 무조건 세 개 표시를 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두 개, 여기 하나. 자, 일 나왔죠? 일은 여기밖에 없네요. 자, 일, 이, 삼이 좀 부족하네요. 여기 일, 이, 삼이 있는데 일, 이, 삼이 좀 부족하게 골라진 것 같아요. 삼. 자, 여기 물음표가 있으니까 물음표 있는 곳을 체크해도 괜찮습니다. 자, 자, 이가 나왔죠? 자, 이가 나와서 자, 연계가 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은데 없다면 자, 이를 고르고요. 물음표가 있지요? 물음표에서 오를 체크하겠습니다. 자, 육이 나왔고요. 육 여기 또 있죠? 육. 자, 두 번째, 아, 아니죠. 잘못 눌렀죠? 육. 자, 두 번째 별 체크했고요. 또 육이 나왔네요. 자, 육은 세 번째 육은 자, 여기 사를 체크하면 하나가 완성이 되는데 아직 네 장 남아있죠. 자, 육 여기 있는 거를 체크할게요. 자, 오. 음, 일단 별을 완성하겠습니다. 자, 일단 별을 완성을 할 거고요. 별을 세 개 완성을 했고요. 자, 이번에 사가 어, 자동으로 딱 나왔네요. 사. 자, 한 장이 완성됐습니다. 완성이 돼서 십이 점 얻을 수 있어요. 자, <clears throat> 다음 별은 다음 라운드에 완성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팔. 다음 라운드에는 여기에 있는 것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자, 왜 자꾸 잘못 눌리네요. 팔. 자, 한 장 남았습니다.
자, 구. 자, 구를 완성하면 이가 연계되죠. 이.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별이 두 개 있죠. 별이 하나, 하나, 두 개 있고요. 현재 일, 이, 삼이 없고요. 사, 오, 육 있고요. 칠, 팔, 구 있고요. 자, 일, 이, 삼 별이 하나 없네요. 일, 이, 삼 별. 어, 여기 있네요. 일, 이, 삼 별. 자, 번개 표시 여기 충분히 있으니까 일, 이, 삼 별 있는 걸로. 자, 오른쪽에 일, 이, 삼이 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자, 칠. 자, 이번 라운드에 별 세 개는 완성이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자, 일단 요것만 완성하는 걸로. 자, 사. 자, 번개 미리 얻어두면 좋겠고요. 자, 다음. 자, 여기는 별은 미리 몇 개를 표시해 두는 게 다음 라운드에 부담이 좀 적겠죠. 팔, 자, 여기 팔. 자, 일 번도 체크를 하면 되겠죠. 일 번. 자, 마지막 라운드에는 전부 다 음, 없애야 되기 때문에 자, 오 번. 자, 오 번 없애고 삼 번까지. 자, 삼 번. 자, 저는 두 개 완성했습니다. 현재 두 개를 완성한 사람이 두 명 있네요. 자, 삼이 나왔고요. 자, 삼, 삼. 번개 또 하나 얻으면 되겠죠. 번개가 지금 현재 아홉 개 모였네요. 자, 네 장 남았습니다. 자, 자, 이. 자, 현재 저는 삼십일 점으로 선두네요. 자, 저는 별 세 개를 이전 라운드에 얻었기 때문에 점수가 좀 높게 올라가는 거고요. 거고요. 다른 플레이어들은 현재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구. 자, 구. 자, 구는 여기. 자, 달을 보니까 현재 세 개를 모은 플레이어가 제일 많네요. 저는 두 개 모았습니다. 자, 달의 경우에는 가장 많이 모은 사람은 육 점, 제일 꼴찌는 마이너스 육 점을 받습니다. 그 중간은 영 점이고요. 자, 육, 육은 여기. 자, 마지막 한 개. 아, 육은 여기가 좋았는데. 삼.
자, 마지막 라운드고요. 현재 삼십일 점으로 이 등이네요. 자, 삼십육 점을 얻은 플레이어가 있네요. 자, 봅시다. 자, 일, 이, 자, 삼이 없네요. 사, 오, 육은 있고요. 칠, 팔, 구도 없네요. 자, 일, 이, 삼, 삼, 칠, 팔, 구고요. 달이 좀 필요해요. 일, 이, 삼, 칠, 팔, 구 달. 자, 일, 이, 삼, 칠, 팔, 구니까 자, 이걸 가져가야겠네요. 달이 하나 있기 때문에 자, 이 선택이 오락길. 자, 별은 한 라운드에 세 개까지만 필요하기 때문에 더 많이는 필요가 없는데 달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별, 자, 여기 자, 자, 삼이 체크되고 있죠. 삼. 별이 하나, 둘, 아무거나. 어, 별이 너무 많네요. 쓸데없이 별을 많이 갖고 왔네요. 자, 이. 마지막 라운드에는 무조건 표시하는 게 좋습니다. X 표시 두 개당 또 일 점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많이 마구마구 표시를 하는 게 좋아요. 자, 또 일 번 체크하고 연계해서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또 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서 전부 다 요거를 완성을 시켜야겠죠. 자, 구 번과 일 번 연계할 수 있, 있는데요. 자, 일단 구 번 해서 달 하나 모으겠습니다. 달은 현재 세, 세 개, 어, 네 개짜리가 있네요. 네 개 모은 플레이어가 있네요. 달. 자, 오. 자, 오. 자, 별 하나 모았고요. 자, 저는 사를 모으면 여기 이가 또 표시가 되죠. 자, 이렇게 연계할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 구인데요. 자, 일단 세 개 쓰겠습니다. 자, 별 두 개 모았고요. 사나 오. 뭐 사나 오나 뭐 아무나 괜찮습니다. 자, 여기 사를 쓰면 자, 이가 연계돼서 자, 여기도 자, 별 세 개 다 모았고요. 자, 여기도 하나 더 모았습니다. 자, 현재 세 개 모았습니다. 세 개 모았고요. 여기는 두 개 마저 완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육, 육이 나왔고요. 저는 오.
했고요. 현재 번개는 세 개 남았네요. 번개는 세 개 남았고, 자, 이, 이, 삼, 사 해서 여기까지 마저 완성을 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료. 해서 저는 네 장을 완성했네요. 어우, 다섯 장 완성한 플레이어들이 있네요. 자, 저는 오십육 점인데, 자, 여기에서 몇 점을 더 받을 수 있을지. 자, 이걸 완성을 못한 게 좀 아쉽네요. 별을 너무 많이 가져왔네요. 쓸데없이. 자, 보겠습니다. 자, 맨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점수가 매겨집니다. 전부 다. 자, 이렇게 쭉 매겨지는데, 자, 이건 맨 마지막에 게임이 끝난 다음에 훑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네 명이라 차례대로 저는 십팔 점, 별 세 개, 세 개 해서 구 점, 구 점 해서 십팔 점 먼저 얻었고요. 그 다음에 X 하나당 일 점씩 해서 저는 여기 열 개가 되었기 때문에 오 점입니다. 제가 제일 많이 남았어요. 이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달 점수는 저는 다섯 개여서 어, 일곱 개가 있네요. 그래서 저는 영 점입니다. 네 개를 받은 사람이 어, 마이너스 육 점이고요. 자, 저는 육십일 점이네요. 저는 육십일 점으로 이 등을 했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각 라운드당 완성한 시트 하나하나 두 개, 점수, 별 점수, 어, X 두 개당 일 점, 토탈 점수 이렇게 얻었네요. 오십팔 점. 다섯 장을 완성했는데 점수가 높지 않네요. 안타깝게. 그 다음에 오십삼 점. 여기 마이너스 육 점 때문에 좀 타격이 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육십칠 점. 자, 십사 점. 어, 별 점수는 저보다 적은데 어, 여기 플러스 육 점. 그 다음에 다섯 장을 완성해서 점수가 높은 것 같네요. 자, 자, 이 슈퍼메가 럭키박스는 이 시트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어떤 시트가 나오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사 인 풀, 자, 중수들과 이렇게 플레이 해 보았는데 이 등을 했습니다. 육십일 점.